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영학과 팔구학번 신중섭입니다. 저는 현재 호주에 본사를 두고 있는 맥쿼리 그룹의 자회사 맥쿼리 자산운용에서 Client Solution Group 한국 일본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의 맥쿼리 증권의 이사회 멤버로도 활약하고 있습니다. 저는 기관 투자자들에게 맥쿼리 자산운용이 운영하고 있는 전 세계 대체 투자 상품을 제안하고 새로운 비즈니스를 개발하는 일을 주로 맡고 있습니다.
대표님은 학부 시절 어떤 학생이셨나요?
네, 저는 그냥 평범한 학생이었습니다. 아, 친구들과 같이 많이 어울리고, 아, 같이 식사도 자주 하고, 또 당구도 자주 치고, 농구도 같이 하고, 그리고 엠티도 항상 빠지지 않고 다니는 그런 평범한 학생이었습니다. 그래도 경영학 자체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이 흥미를 좀 느꼈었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도 저는 아, 재무관리와 관련된 과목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이 좋아했던 기억이 납니다.
경영대학에서 배우셨던 수업 혹은 과목들 중 현재의 커리어에 가장 도움이 되었던 것은 무엇이었나요?
네, 학부 시절에 교수님들께서 가르쳐 주신 모든 과목들이 현재 제가 일하는 제 분야에 큰 도움이 되었는데요. 그 중에서 특히 고르자면은 민상기 교수님께서 가르쳐 주셨던 다국적 기업의 국제재무관리 과목, 그리고 윤석철 교수님께서 Operation Research를 가르쳐 주시면서 그 안에 배어있는 경영 철학에 대한 내용들이 지금 저에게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학부 시절 본인의 적성에 적합한 진로를 어떻게 찾으시고 결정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사실 학부 시절에 저의 적성을 알기는 그렇게 쉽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교과 과정을 따라가면서 어떤 과목에 흥미를 갖게 되는지는 제가 또 발견을 했었고요. 그때 저는 재무관리 과목, 파이낸스 과목을 가장 즐겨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도 저는 경영학에서 배운 전반적인 모든 지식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직업이 무엇일까 고민했었고요. 결국은 기업 금융 쪽이 저한테 잘 맞는 그런 일이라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현재 자산운용 고위직 위치까지 올라가기 위해 가장 중요한 능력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자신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은 좀 부끄러운 일이고요. 아, 주변에서 어, 저 말고도 이 금융업계에서 되게 잘된 분들의 특징을 좀 보면은요. 무엇보다도 모든 일은 혼자 하기보다는, 특히 금융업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다른 분들과 함께하는 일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협력을 잘하는 분들이 어, 굉장히 많이 잘 되신 것들을 많이 봤습니다. 그런 협력하는 능력이 좀 중요하다고 보고요. 또 한 가지는 어, 끊임없는 호기심, 그게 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세상 계속 변화무쌍하게 돌아가고 있고요. 금융시장에 미치는 변수는 너무 많습니다. 그러한 변수들이 항상 동일하게 영향을 미치는 것 같지는 않은데요. 아, 예언하기는 쉽지 않더라도 어떤 일이 벌어진 다음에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 잘 생각해보는 그런 호기심을 가진 많은 것들이 어떻게 보면 아, 이런 금융업계에서 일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좋은 기업, 유망한 투자처를 판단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는 기준은 무엇인가요?
좋은 기업에 대한 투자를 선택할 때 적용할 기준은 사실 상당히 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슨 기업의 어떤 라이프 사이클상 초기 기업이냐, 성장 기업이냐, 성숙된 기업이냐에 따라서 또 기준은 조금씩 중요도는 달리 적용될 수 있는데요. 아, 일단 피이에프가, buyout 피이에프가 투자하는 성숙된 기업을 기준으로 본다면은 일반적으로는 특히 저의 경우에도 내가 투자하고자 하는 기업이 속한 산업의 성장성과 그 안에서의 해당 투자 대상 기업의 경쟁 위치, 그리고 경쟁 구도, 그리고 여러 가지 어떤 진입 장벽들, 이런 것들을 사실은 최초의 initial screening에서 가장 많이 보는 것 같고요. 초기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일단 대부분 그런 투자에 있어서는 지배주주의 역할을 할 수 없는 소수 지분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의 경영진 혹은 창업주의 능력을 집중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맥쿼리는 인프라 투자로 유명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최근 맥쿼리가 특히 관심 있는 인프라 투자처가 있나요?
맥쿼리는 전 세계적으로 인프라 투자 분야에 있어서 오랜 기간 동안 일 위를 유지하고 있는 인프라가 매우 강한 회사입니다. 아, 지금도 여전히 우리가 오랫동안 투자했던 어떤 유료 도로라든가 유틸리티 자산들 계속해서 좋은 자산인데요. 특히 요즘은 아, 여러분들 탈탄소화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에너지 트랜지션 분야라든가, 그리고 점차적으로 우리가 데이터 수요도 많아지고 디지털 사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digitalization 분야, 그리고 점차 사회가 고령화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고령화되고 있는 사회에서 필요한 그런 인프라, 즉 메디컬 바이오와 관련된 인프라, 이런 쪽에도 점점 우리가 큰 관심을 좀 갖고 있습니다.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자산운용 업계의 매력은 무엇인가요?
저는 공공연금의 성장, 그리고 퇴직연금, 그리고 개인연금의 성장, 그리고 개인들의 부의 증가에 따라서 자산운용 시장은 계속해서 꾸준히 크게 성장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계속해서 커지는 시장에 부응하기 위해서 다양한 투자 상품들이 제공이 되고 있고요.
아, 그런데 이러한 투자들에게 투자들이 맡긴 돈을 잘 운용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성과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여러 가지 변수들을 늘 치밀하게 분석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투자 의사 결정에 있어서 상당한 신중함 필요합니다. 그리고 위험관리 능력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결국은 또 도덕성, 운용사로서의 도덕성이 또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경영대 후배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요즘 공부 열심히 하시느라고 모두 다 많이 힘드시죠? 사회에 나오면 또한 프로의 세계에서 일하는 것들도 상당한 긴장으로 힘들 때가 있습니다. 학교는 사 년이고 그리고 사회는 또 삼십 년, 사십 년 일을 할 수도 있는데요. 제가 돌이켜보면 여러 가지 어떤, 어, 일이 힘들 때나 또 심적으로 어려울 때 가장 극복할 수 있었던 거는 제가 체력이 튼튼하다고 느꼈을 때가 가장 그런 것들을 잘 극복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운동하십시오. 운동 너무 중요합니다. 장기 레이스에서 강인한 체력을 기르신 분들이 결국은 승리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운동 많이 하시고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끊임없이 호기심을 갖고 사십시오. 왜냐하면 학교에서 배운 거, 또 사회 초년정으로 들어왔을 때 회사에서 배운 거 외에도 세상에 궁금한 게 많습니다. 많은 호기심을 통해서 창의력을 길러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